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싱잉볼 연주하는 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먼저 우리가 이렇게 이런 작은 singing bowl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바닥 위에 잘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전용 스틱을 잡는데 이렇게 스틱을 연필 쥐듯이 이제 준 다음에 이 singing bowl 가장자리를 칠 거예요. 여러분들이 singing bowl을 연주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거를 편하게 이 소리를 즐기기 위해서 하는 건데, 물론 이렇게 소리를 냈을 때 소리가 아름다워야겠죠? 그래서 이렇게 연필 쥐듯이 스틱을 쥐고 이 가장자리를 이렇게 부드럽게 singing bowl을 쳐주면 이 singing bowl의 가장자리에서 진동이 아름답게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. 다시 한번. 소리가 굉장히 좋죠? 우리가 이렇게 가장자리를 치는 방법을 아우터라고 하고요. 또 우리가 singing bowl을 이렇게 문질러서 연주를 할 수가 있는데요. 약간 힘을 줘서 가장자리를 이렇게 문지르면은 이렇게 singing bowl의 울림이 안에서 밖으로 퍼져나오게 됩니다. 우리가 이거를 이너 방식, 소리가 안에서 밖으로 퍼져나온다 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됐을 때는 이 singing bowl의 고유한 진동들을 우리가 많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이렇게 singing bowl을 직접 연주하면서 이 소리를 들으시면서 우리는 이 singing bowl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